오늘은 굉장히 뻔한 영상이에요. 우리가 아무리 휴문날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을 때 있잖아요. 우리가 온전히 휴식을 하기 위해서는 악순환을 끊는 것으로 시작돼요. 악순환이라고 하면 끼니를 거르는 것, 잠을 못 잔 피로가 누적되는 것. 이게 정말 흔하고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수면과 식사를 잘 챙기는 건 적어도 힘들다는 말을 중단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 생기더라고요. 우리가 배가 고프면은 배고픈 느낌만 확실히 드는데 내가 고통으로부터 취약해져 있는 거는 직접적으로 느껴지진 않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인간이 식물이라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인간에게 채워져야 되는 물과 햇빛은 외로움, 재미, 우울감, 뭐 좋은 음악, 여행 정말 다양하게 채워져야 될 거라고 보통은 생각하잖아요. 사실은 단지 샤워나 사우나로 체온을 조절해주는 것만으로 내면 상태에 전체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여러 효과가 있는 걸 많은 책에서도 이야기하고 있고 제가 직접 해보니까 결과도 좋았어요. 자신을 건강하게 지켜나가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